오늘부터는 구약의 미가서 선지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기록한 미가 선지자의 이름은 여호와 같은 이가 누구냐라는 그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는 선지자입니다. 이 미가는 여기 기록된 것처럼 1절에 기록된 것처럼 유다왕 요다와 아하스와 히스기 시대에 활동했던 남유다의 모레스 작은 그 지방에서 태어난 그런 선지자였습니다. 당시에 그 주변 상황을 보면은 그 아시리아가 이제 일어나서 패권 국가가 되었고 이제 이웃 여러 나라들을 위협하면서 강대하게 커가고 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 아시리아로 말미암아 이제 북이스라엘이 압박을 받다가 결국 BC 한 722년경쯤에 그 북이스라엘이 아시리아에 의해서 망하게 됩니다. 이것을 미가는 보았고 이제 그 유다도 멸망 직전까지 가는 그런 큰 위기를 얻고 있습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과 유다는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종교적인 모습은 있었지만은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정말 마음에서 떠난, 하나님을 마음에서 떠난 그런 종교적인 의식만 있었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경제적으로 너무나 빈부가 격차가 심했고 사회적으로 굉장히 혼란스럽고 어지러운 그 시대에 미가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전하고 또한 그 말씀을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그러한 것을 미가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은 미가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사마리아 예루살렘에 관한 묵시라 라고 말하면서 2절 말씀에 백성들아 너희는 다 들을지어다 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아 다 들을지어다. 이 시대 미가가 이스라엘과 유다 사람들에게 외치고 있지만은 오늘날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주시는 말씀인 줄을 믿습니다. 오늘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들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모든 것들을 자세히 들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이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받을 때 그냥 무의미한 마음이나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그런 마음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자세하게 들으면서 여호와께서 증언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분명히 깨닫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겨야 될 것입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이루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2절 마지막 절 보면 주께서 성전에서 그리하실 것이니, 증언하시고 성전에서 그리하실 것이라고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민수기 23장 19절 말씀에서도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리라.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자세하게 귀 기울여 듣고 그분께서 무엇을 이루실지를 우리는 마음에 담고 그분의 뜻에 순종하는 그 믿음의 삶을 우리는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으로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모른다면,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주님께서 우리를 향하실 뜻이 무엇인지를 모른다면, 미가 선지자가 외치던 그 시대 사람들처럼 종교적인 모습만 있을 뿐이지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아닌 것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정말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면 말씀하시고 이루시는 그 하나님을 온전히 믿으면서 살아계신 그 진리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의 모습으로 우리는 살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기록된 모든 역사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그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의 능력과 성실하심과 그 모든 것을 이 말씀 속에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는 것처럼 창세기에서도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이 모든 만물이 창조되었습니다. 주님의 그 말씀의 능력으로 모든 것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창세기에 이러한 사건이 나오죠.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셨고, 근데 아담과 하와가 불순종의 죄로 말미암아 그 후에 태어난 모든 사람들은 죄 가운데 거하게 되었습니다. 노아의 시대의 사람들의 모습이 너무나 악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작정하십니다. 홍수로 말미암아 지면에 있는 모든 것들을 쓸어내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창세기 6장 7절 말씀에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죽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인간들의 죄악을 보시고 다 쓸어버리기로 작정하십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서 창세기 6장 8절 말씀처럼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생명체를 다 죽이기로 작정하십니다. 근데 오직 노아만 살리시기로 하나님은 계획하셨던 것입니다. 그 후에 어떻게 되죠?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일들이 성취되어집니다. 창세기 7장 21절 말씀에 땅에 움직이는 생물이 다 죽었으니 곧 새와 가축과 들짐승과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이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모든 그 심판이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의 지면에는 모든 생명체를 죽이시겠다고 약속하신 말씀하신 것처럼 모든 것이 창세기 7장에 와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7장 23절 말씀처럼 지면의 모든 생물을 쓸어버리시니 곧 사람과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라. 이들은 땅에서 쓸어버림을 당하였을 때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자들만 남았더라. 하나님께서 노아를 구원하기로 작정하셨고 하나님의 작정하신 대로 그 노아와 그 가족만 구원을 얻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이 분명히 성취되어진 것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노아의 홍수 사건은 성경에만 기록된 것이 아니라 세계 여러 나라 각지에 그 홍수에 관한 그 전설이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홍수 사건은 분명히 일어났던 사건이고 하나님께서 일으키셨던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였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시대에 와서 아브라함에게 무엇을 약속하시죠? 창세기 15장 13절부터 14절까지 말씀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시대에 이미 말씀하십니다. 야곱의 자손들이 애굽에 가서 이방살이를 하고 노예로 지내다가 400년이 지난 후에 그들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하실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어떻게 됐죠? 다 이루어졌습니다. 여호수아 21장 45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미가 선지자가 외치는 그 말씀, 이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에 관한 그 묵시, 모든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다 들으며 자세하게 들으며 여호와께서 그 말씀하신 그 증언하신 대로 이루실 것을 믿는 믿음으로 주님 앞에 회복되어지며 주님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는 믿음의 사람으로 오늘 이 땅에서 살아가도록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부르시고 살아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 두 사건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여러 가지 일들에서 말씀하셨고 그 말씀을 분명히 하나님은 이루셨습니다. 오늘날 이 세상을 향해서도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시죠. 디모데서에 말씀하시는 것처럼 이 세상의 말세가 가까울수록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성급하게 화를 내고 굉장히 많은 악한 모습들이 일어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주님께서 이 마지막 시대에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무엇인가를 깨닫고 우리는 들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고 오늘 무엇을 이루실 것인가를 우리가 정확하게 깨닫고 분명하게 믿는 가운데 그 믿음의 삶을 살아가며 주님께서 약속하신 그 마지막 때를 기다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으로 우리는 살아내야 되는 것입니다. 저 뒤에 자무실 에어컨 좀 켜주실래요? 그래서 이제 예레미야에서도 말씀하시는 것처럼 예레미야 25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에 유다의 왕 요시야 아들 여호야김 곧 넷째 곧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원년에 유다의 모든 백성에 관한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유다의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에게 말하여 이르되 유다의 왕 아몬의 아들 요시야 왕 13째부터 오늘까지 23년 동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기로 내가 너에게 꾸준히 일렀으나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종 선지자를 너에게 끊임없이 보내셨으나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며 귀를 기울여 듣지도 아니하였도다. 그가 이르시기를 너희는 각자 악한 길과 악행을 버리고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 여호와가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준 그 땅에 살리라. 예레미야 선지자도 이스라엘 백성에게 계속해서 경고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으라고 경고합니다. 세상에서 떠나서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주님께로 돌아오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오늘날 동일하게 하나님께서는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이 죄악된 세상에서 떠나 진리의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레미야 시대 어떻다고요? 끊임없이 외쳤지만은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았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를 통해서 또 다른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해서 외치게 하셨지만 오늘 예레미야가 증거하는 것처럼 내가 너에게 꾸준히 일렀으나 너희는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되죠? 망하죠. 포로로 끌려갑니다.
오늘날 동일하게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세상에 선한 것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에서 우리가 붙잡을 수 있는 선한 소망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은 거짓된 것이고 붙잡을 수 없는 신기루와 같다고 말씀하시고 오직 진리의 하나님만을 붙잡고 그 믿음의 삶을 살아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땅에서 살아가는 우리가 얼만큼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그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고 있습니까? 예레미야를 통해서 수많은 시간 동안 외쳤던 것처럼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이 복음을 이 세상에 외치고 계십니다. 믿는 자들을 통해서 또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해 주시고 돌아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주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그 믿음의 삶을 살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세상의 것을 가지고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이 세상의 그 어떠한 것으로도 생명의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요즘은 100세 시대라고 해서 이제 정말로 오래오래 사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해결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죠? 죽음입니다. 아무리 오래 살아도 결국 사람들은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라고요? 죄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마서에서 말하는 것처럼 죄의 삯은, 죄의 대가는 죽음이기 때문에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모든 사람들은 죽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의학이 발달하고 과학이 발달하고 우리의 삶이 평탄해진다 할지라도 죽을 수밖에 없는 그 비극적인 인생을 사는 것이 세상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얼마 전에 뉴스를 보니까 어느 로봇가 요리를 하는 그 영상이 떴습니다. 물론 요리를 하다가 실수해서 넘어지면서 모든 것을 다 뒤엎은 그런 영상이 있었지만은 주부들이 기다리는 거 아닙니까? 밥도 해주고 빨래도 해주고 얼마나 편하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빨래를 대신해주고 밥을 대신해줘도 우리 마음에 있는 근심과 걱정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한 걱정과 근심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찾아올 것입니다. 수많은 스트레스와 모든 마음의 아픔과 걱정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올 것입니다. 왜요? 죄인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인들이기 때문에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참 평안을 모르기 때문에 모든 세상의 죄인들은 세상의 문제 속에서 얽매여서 떠날 수밖에 없고 그것이 죄의 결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죄로 말미암아 우리 이 세상에 사는 모든 인간들은 참 평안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 있죠. 요한복음 3장 16절부터 17절까지 말씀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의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노아의 시대에 약속하신 것처럼 분명하게 이 마지막 세대를 위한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고 성경에서는 분명하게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 심판을 비켜가는 길은 오직 하나, 예수 믿고 구원을 얻는 길 외에는 없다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를 믿는 것이 우리 그냥 입으로만 예수를 믿는다고 우리가 고백을 해서 구원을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로마서 10장 10절의 말씀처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무엇으로? 마음으로 믿는 것입니다. 좀 안타까운 것이 이런 것이 있죠. 한국에서 많은 단기 선교팀들이 오죠. 이제 사역일을 가지고 나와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근데 대만 사람들의 특징이 사람들에게 그 뭐라 그럴까, 체면을 세워주려고 하죠. 그런데 단기 선교팀이 막 전도하면 그냥 믿는다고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대만 사람들은 많은 믿으니까 그냥 하나님도 예수님도 그 중에 신이라고 생각하면서 믿는다고 얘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단기 선교팀 어떤 사람은 와, 이 사람이 예수 믿는다고 그러면 엄청 좋아하는데, 근데 진짜 믿고 구원 얻는 것은 무엇이라고요? 마음으로 믿어야죠. 정말로 그 마음으로 믿을 때 예수님께서 그분 안에 임재하시는 그 능력이 일어나야지. 그것이 정말로 예수를 믿는 것이고, 예수님이 우리의 마음에 임재하셔서 말씀의 빛이 되어 계시고 우리의 생명의 능력이 되어 계실 때 우리는 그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위에서도 너무나 잘 아는 선데이 크리스천이란 말이 있지 않습니까? 주일에만 교회 왔다 갔다 하는. 물론 구원 받고 안 받고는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정말 선데이 크리스천처럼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한다면, 종교 생활을 한다면 우리는 진짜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생명을 가진 자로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말씀을 믿는 믿음에서 살아낼 수가 없을 겁니다. 그냥 우리가 입으로만 믿는다고 고백한다면 우리가 살아가는 그 모든 삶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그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요즘 우리가 크리스천들이 욕을 많이 먹는 것 중에 어떤 말들이 있죠? 믿는 사람들이 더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결국은 무엇이죠? 내 마음에 주님이 없이 그냥 우리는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부르면서 미가 선지자가 그 말씀을 전하던 그 시기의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예레미야가 말씀을 전하던 그 시대 사람들처럼 우리는 형식적으로만 예수를 믿는 그 삶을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마음을 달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드리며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마음판에 새겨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믿음의 순종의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 세상이 어떻게 변하든 나의 환경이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건 주의 말씀을 기억하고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길을 내 판단과 내 생각을 내려놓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진리의 삶을 살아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제가 대만에서 가이드 시험을 볼까 한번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서 어느 분이 자료를 보내주셨어요. 수업을 들어야 되는데 토요일하고 주일에 합니다. 할 수 없습니다. 주일날 수업 들어갈 수 없잖아요. 9시부터 시작이던데 여기 빼먹고 거기 가서 서 있을 수는 없잖아요. 세상에서 부딪히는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특히 요즘에 한국도 그렇고 무슨 공무원 시험, 주일에 보는 시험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내 삶에 어떤 그 영향을 줄 수 있는 일들이 이 세상에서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 일들이 부딪힐 때 내가 정말 주의 말씀을 따르고 주님께 내 생명을 걸고 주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 것인지, 아니면 내가 세상에서 살아가는 어떤 그 내 삶의 어떤 그 직장과 어떤 돈에 관한 문제 때문에 타협하며 살 것인지, 우리는 주님 앞에서 내가 정말 얼마나 주님을 믿는 믿음의 삶인지 우리는 그 시험 가운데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증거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 세상의 그 삶의 어떤 그 방식이나 어떤 세상의 환경이 우리가 살아가는 어떤 그 기준이 아니라 주의 말씀을 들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백성들아 너희는 다 들을지어다. 다 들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거기 누구 하나 빠지고 이 사람 안 들어도 되고 저 사람 안 들어도 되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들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땅에 이 세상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직 내가 사는 길은, 내가 정말로 살아나는 길은 예수 믿는 것 외에는 다른 길이 없고, 그 예수를 마음으로 믿어서 입으로 시인할 때 우리는 구원에 이를 수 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고, 또 우리에게 한 가지 소망은 무엇이죠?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예비해 놓으신 그 자들을 주님의 나라로 옮기실 것이라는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이 우리 안에 이루어질 것을 믿고 오늘 하루 살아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죄 가운데 갇혀있을 때 노아에게 은혜를 입게 하시고 노아를 구원하기로 작정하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노아를 구원해 내셨습니다. 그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이 성경 말씀을 모든 믿는 자들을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살아갈 때 세상에 소망을 두는 삶이 아니라 우리의 소망은 주님의 나라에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좋은 대학 가고 좋은 집에 살고 아무리 돈이 많이 벌어도 생명이 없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스티븐 잡스가 정말 그 엄청난 일을 했지만은 예수를 믿지 않았다면 그는 구원받지 못했을 겁니다. 세상에 아무리 수많은 돈이 있다 할지라도, 며칠 전에도 우리나라에서 치맥 회동이 있었죠. 젠슨 황이랑 이재용 회장이랑 현대 정의선 회장이랑. 사람들이 볼 때 와, 와. 근데 그 와 하고 나서 그 사람 다 죽을 겁니다. 그 사람들이 죽은 다음에 어디로 갈지 우린 너무나 잘 알지 않습니까? 예수를 믿으면 천국으로 가는 것이고 예수 믿지 않으면 우리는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들의 현실인 것입니다. 난 젠슨 황이 그렇게 돈이 많은 줄 몰랐는데 재산이 500조가 넘는, 50조인가요? 500조인가요? 이재용 회장이랑도 거의 뭐 이게 상대가 안 될 정도로 많은. 그런데 예수 믿지 않으면 그 돈이 그렇게 많아도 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에서 모든 사람들에게 말씀하시죠. 무엇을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인데 예수 믿지 않으면 모든 사람들이 지옥에 떨어질 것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직 예수 믿는 사람들만이 구원을 얻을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증언하시고 그 성전에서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성취하실 것이라고 우리에게 분명하게 경고하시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믿는 사람들이라면, 내가 정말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라면 우리의 모든 삶의 가치와 기준을 모든 것을 하나님 말씀 위에 두고 주의 말씀의 반석에 의해서 그 믿음의 삶을 살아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들의 모습이고 그것이 정말로 구원받은 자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오늘도 우리에게 그 살아계신 말씀으로 말씀해 주시고 진리의 빛으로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에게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살게 하시는 그리스도에게 능력이 있고 그분께 모든 것이 있기에 그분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분이 없다면 소망이 없습니다. 예수를 믿지 않는다면 우리는 세상에서 가지고 갈 수 있는 그 어떠한 것도 없습니다. 예수를 믿기에 오늘 살아가는 힘이 있는 것이고, 예수를 믿기에 소망이 있는 것이고, 예수를 믿기에 오늘 내가 하는 모든 것들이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아름답게 열매를 맺으시는 그 거룩한 삶을 우리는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세상에서 수많은 일들이 있을 겁니다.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수많은 일들, 그 일어나는 수많은 현상들, 다 그것은 지나가는 것들이고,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 외에는 그 어떠한 것도 우리에겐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라기는 세상의 헛된 것들로 인하여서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고 마음이 무너지고 슬퍼하고 분노하고 아쉬워하고 안타까워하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오늘 모든 사람들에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진리의 말씀을 붙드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마음의 평강을 누리시면서 주님께서 약속하신 천국을 기대하면서 오늘 하루 믿음으로 우리 모두가 잘 살아낼 수 있기를 원합니다. 눈으로 볼 때는요, 답이 없습니다. 우리의 시선으로 볼 때 아무런 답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답이시고 그분만이 우리의 모든 것 되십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도 정말 주의 말씀을 자세히 깊게 들으셔서 이 진리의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내셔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룩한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에 주의 말씀만이 충만하게 부어지게 하셔서 세상의 것이 아닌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이번 한 주간도 온전히 살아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달라고 시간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